요거 좀 덜하자, 이거.
아, 도라지가. 아이고, 아버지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우리도 이제 당도계 안 빌려서도 된다, 그죠?
응.
이거는 언제 신청했는데?
1월달
1월 달에? 이거는 얼마나 지원해 주는 건데?
150만, 50.
150만원. 참 우리나라 좋다, 그죠? 집집마다 이거 다 있겠네, 이제. 그러기엔 좀 부담스럽다, 그죠? 동사무소 도착. 자, 오늘 저희는 아버지가 당도계 신청을 해놨습니다. 1월달에. 1월달에 당도계 신청을 해서 그게 이제 됐다고 오늘 받아가라고 연락이 왔답니다. 그래서 아버지하고 받으러 왔어요. 당도계. 작년하고 저작년하고는 다 저기 기술센터에서 빌려다 썼거든요. 근데 이제 올해부터는 저희도 이제 당도계가 생겼답니다. 아버지, 이거를 다른 지자체도 다 할 끼라, 그죠?
포도인데 말할까?
아, 포도 없는 데는. 그게 당도계가 다 똑같지 않나?
안녕하세요. 당도계 그, 여기 하시면 잠깐만 좀 기다려주세요. 아, 예. 최상식.
아, 네, 보상 통장 들고 오셨어요.
예. 직불금 들어오는 거 하면 되란가?
들어오는 거예요. 애는 매나 통장 하셔도 돼요.
아버지, 그러면 이어서 받을 수가 있나? 신청은 1월 달에 하셨다 안 그랬어요?
예, 이번 추가
이제 선정돼 나네, 그렇지.
예, 지금 구매하지 마시고 저희 한 번 더 연락드리면 그때 구매하시면 돼요.
예, 결정서 나오면.
네, 네.
그러면 당도계는 오늘 받는 게 아니네.
그거는 내가 이제 <clears throat> 농협에 가가, 그 견적을 봐가 여시, 농협인데 가가 사돌라 해요.
아, 그것도 대리로 사주는가?
그래, 농협부터 그러는데 대리로 사주는.